난 그게 더 맛이 있는데 진짜 먹었으니까 이거 먹으려고.
이게 화각을 조절할 수 있잖아요.
글쎄, 화각을 내가 이렇게
미국은 인종이 여러 가지 섞여 있으니까 되게 살면 살수록 재미있는 나라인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아,
한국 사람들 보는 게 아니니까.
저는 제일 처음에 그 한국 사람 없는 데서 살다가 여기 와가지고 한국 식당에서 잠시 일했는데 어, 그 한국인 이 세들이 적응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식당에서 일할 때. 그러니까 완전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 전혀 이제 못, 못하고 아니면 영어로 대화하니까 이게 뭔가 어색한 거 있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은 괜찮지, 많이 줄었지.
아, 지금 괜찮죠.
왜냐면 영어를 잘해도 대화를 하는 경험이 없으면 사람들이 머뭇거리게 되고 거부하고 이제 언어 구사를 하려고 해도 엉뚱한 얘기가 나오고 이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죠.
맞아, 맞아.
옛날에 이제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 그 에이치 원인가 그걸로 오면 에이치 투인가 그걸로 하면 그게 뭐냐면 그 특기자.
아,
그러니까 미국에 꼭 필요로 하는 뭐 과학자, 예술가, 뭐 수학자, 막 이러한 사람들 미국에 필요로 하는 그 충당 인원이 해마다 있거든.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사람들이 거기에 해당이 되면 그 사람들은 한 육 개월, 이 년 안에 그 영주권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외국에서 올 수도 있고 주로 이제 외국에서 성장을 해서 외국의 돈으로 미국서 공부를 하고 미국서 학위를 받았어.
네.
그러니까 미국은 거저 인재를 먹은 거야. 영주권 하나 내주는 것으로. 그래서 미국의 그 인재를 해외에서 발탁하는 그 기준이 그 한국에서 또는 인도에서 아프리카에서 유럽에서 성장을 해서 자기들 돈을 들여서 미국에서 공부한 사람을 영주권을 주겠다고 하는 조건으로 여기에 살라고 하는 거야. 그 사람들을. 그때문에 이제 직업을 제공을 하고 외국에서 미국에 가서 공부를 해서 그 나라 발전을 하기 위해서 보낸 사람이 오히려 미국의 발전을 위해서 여기에서 영주해서 살기 때문에 그, 그런 나라들은 더 손해고 미국으로서는 굉장한 이익이죠.
그러니까요.
왜냐면 그 나라에서 나서 이십오 년, 삼십 년, 삼십오 년을 공부를 다 마치고 그 사람을 여기, 여- 이 미국에서 그냥 거의 거저 갖다가 쓰는 그러한 조건이기 때문에 영주권 하나 내주는 게 뭐 이렇게 어려워. 꼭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미국은 인재가 끊어지지 않는단 말이죠.
진짜 그럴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국이 인재 영입을 위해서 외국에서 성장하고 그 외국 돈으로 한국에 와서 서울대나 연세대에서 학업을 해서 거기에서 한국이 꼭 필요한 인재가 됐어, 그지? 그 공부를 해서 뭐 석박사 학위를 취득을 했는데 그 사람을 한국에서 어, 영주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제공을 하겠다고 한국에 살라고 해도 안 살 사람이 많잖아. 왜냐면 어, 특히 한국보다 더 선진국 사람들은 한국에 살 일이 거의 없지.
안, 안 살죠. <laughs> 그렇죠.
만약에 독일이나 영국, 프랑스 같은데 미국에서 한국으로 공부하러 온 사람들에게 영주권을 줄 테니까 이 나라에서 영주해라. 그러면 안 살 사람이 많지만 미국은 전 세계에서 그 super rich country이기 때문에 그러한 조건을 제시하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미국에 영주를 한다. 이제 그러한 말이지. 그래서 미국의 인재는 끊이지 않는다. 그렇게 보면 되는 거지.
한국은 인프라가 그 안 되니까 그리고 자원도 많이 오고 하여튼 나라에 돈이 별로 없으니까 그게 구조적으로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어.
<laughs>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아, 미국처럼 다양한, 그러니까 뭐 거기에 꼭 돈만 결부된 게 아니고 어떤 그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조건, 가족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여러 가지 그 조건들이 가장 좋은 나라이기 때문에 여기는 인재들이 눌러 살고, 아, 외국에서 저 스파이 하러 온 놈들도 여기 눌러 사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한국, 한국은 통일되기 전까지는 절대 그런 일이 없지 않을까.
음.
아직 전쟁 국가인데.
아니, 뭐 그것보다도 한국은 사회의 그 경직된 그러한 구조, 그리고 선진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조건들이 미비된 것들이 너무 많거든.
아, 그것도 심각하죠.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람들이 볼 때는 자존심 상할 수 있는 얘기지만 자존심 상할 것이 아니고 객관적으로 봐야 되지. 외국 사람의 시각으로 보면 과연 누가 한국과 미국에서 같은 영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고 너 한국에 살래 미국에 살래 그러면 천 명에 구백구십구 명은 미국에 산다고 얘기한다. 이제 그러한 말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한국 사람들이 들으면 기분 나빠하지만 세상의 현실은 실제로 그런 거니까.
미국은 이민 경력도 많고 워낙 다민족이 사니까 인프라가 잘 돼 있잖아요.
인, 인프라가 잘 돼 있지.
예.
그리고 안정돼 있고, 그리고 외국인에 대한 그 배타성이 거의 적고, 그러니까 특정 인종들의
그렇죠.
그,
미국만큼 적은 나라가 없지 않을까, 이 세상에.
음, 특정 인종의 그 게으르고 편협하고 범죄를 많이 저지르고 하는 그러한 것에는 거부가 있지만, 미국이 필요로 해서 학문적으로 기술적으로 온 사람들에게는 개방돼 있고, 미국인들 자체가 그러한 마인드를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옛날에 팔, 구십 년대 미국에 와서 산 그 한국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로 들어와서 이 나라에서 불법 체류자로 살다가 한 번 그 사면 신청 해준 때에 그때 이제 서류들 위조해 갖고 사면한 그러한 사람들, 그러니까 미국이 필요로 하지 않았던 사람들인데, 그 사면이라고 하는 거는 죄를 사해줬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범죄를 불법 체류라고 하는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들이 이 땅에 살면서 미국의 평균 그 그 인성의 수준들이 많이 낮아졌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고, 하여튼 이제 그러한 문제들로 그러한 사람들 때문에 어 기존의 미국인들이 그 질 낮은 사람들 때문에 그 이민자들에게 좀 거부하는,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이제 그러한 사례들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뭐 외국에서 여기에 뭐 의사나 목사나 예술가나 과학자나 이러한 것으로 온 사람들까지 도매금으로 몰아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니까, 언어를 잘하면, 영어를 잘하면 인종차별 받을 일도 아무것도 없고,
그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일, 일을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사람이 외모도 잘 가꾸고 다니고 이러면 누가 차별을 하냐고. 미국에 삼십 년, 사십 년 산 사람, 아까 여기서 그 본 녀석 뉴욕에서 살던 애, 그런 애들은 미국에서 산 지가 삼십 한 몇 년은 되는데 영어를 아주 한마디를 못해. 그러니까 오케이, yes를 하지만 그 정확한 사용 방법도 모르는 그러한 애들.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로 왔다가 눌러 살면서 어떻게 신분 해결을 한 그런 애들이거든, 아까 그 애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디 가서 차별을 받을 수가 있지. 왜냐면 일단 말을 못하니까 사람들이 답답하니까 그걸 이제 그 사람들은 차별이라고 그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스스로 이제 자신들이 자신을 자꾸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 되는데, 아니 뭐 인터넷 프로그램 뭐 셀 폰도 주기적으로 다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는데 사람은 더 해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허구한 날 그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그, 그 옛날 그 버전만 가지고 세상을 살려고 하니까 그 사람이 제대로 살 수가 있냐고. 자기 자신이 정, 정체된 그러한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못 살죠. 가면 갈수록 이제 더 그럴 거예요.
어. 사람도 그 계속 자기 자신을 높여줘야 돼. 자기 스스로가. 이 옷 입는 거, 말하는 거, 음식 먹는 거, 이러한 것도 자기가 계속 자기보다 우월한 사람들을 보고 배워서 자기의 품질을 자꾸 높여놔야지, 이게 말하는 게 <laughs>
한국에서 가장 잘못 배웠던 것 중에 하나가 어, 고등학교 때 그렇게 힘들게 공부해서 대학교 가면 놀아라. 그리고 대학교 가서는 대학 졸업해서 직장 취업하면 끝이다. 이, 이게 한국에서 제일 잘못 배운 것 중에 하나 아닐까.
직장에 안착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 그리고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 그런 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예, 그게 진짜 잘못된 걸 미국 와서 깨달았어요. 공부는 평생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공부를 한국 사람들은 보통 되게 공부에 대해서 고등학교 때 시달렸기 때문에 싫어하잖아요.
그,
그게 한국 교육의 가장 잘못된 문제인 것 같아요. 공부를 싫어하게 만드는.
그러니까 한국의 그 학업은 자율 교육이 아니고 얘가 제출해 놓은 문교부에서 제출한 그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만 외우기만 하면 되는 거야. 거의 사지 선다식의 그 시험 문제를 계속 외우는 거야. 그리고 그 나머지 뭐 필기에 무슨 뭐 주관식 문제가 몇 개 있는 거고, 미국은 그러한 교육 시스템이 아니고 사회 모든 그 분야에 관해서 본인이 직접 체험하면서 그것을 논문 작성하듯이 하는 이제 그러한 것들이 많단 말이야.